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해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를 맞이하여 이곳저곳 붉은 말의 해라며 이야기하고 힘차게 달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남들이 뛰니까, 어, 뛰고 남들이 다 하니까라는 식의 방법이 아니라 우리는 각자의 걸음에 맞춰 걷기도 하시고 어, 뛰기도 하며 때로는 쉬기도 하며 한 해 동안 각자 설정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마음입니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저마다 목표를 설정하곤 합니다. 그 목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이기도 하고 가능해 보이기도 하지요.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고 혼자서 이룰 수 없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목표가 얼마나 지속하느냐도 중요한데 흔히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여기 쓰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목표를 설정하는 이유는 나름의 목표를 잘 달성해서 원하는 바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과 생각과 의지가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이유는 개인마다 다 다를지라도 대다수의 사람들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목적을 이루기 위해 목표라는 걸 세우고 가, 달려갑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도 각자 목, 세우신 목표가 있으셨죠? 예, 나름 달성하신 부분도 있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 그렇지 못한 부분도 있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했으니 적어도 이천이십오 년에 믿음의 사람으로 살고자 했던 신앙의 목표, 일 년 전 이 시간에 모여서 함께 말씀 나눴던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자라는 그런 신앙의 목표는 어느 정도 이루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중요한 건 여러분, 얼마나 이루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루어왔다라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지난 한 해 교회에서 예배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사람이라는 목표를 품고 보여주신 발걸음과 자세 그리고 성실한 참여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천이십육 년 신년특별새벽기도를 시작하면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을 주제로 선정해서 함께 읽었습니다. 본문은 그런 내용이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간단한 명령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번 신년특별새벽기도 주제도 하나님을 따라 온전해지는 우리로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온전하다라는 말은 영어로 퍼펙트, 완벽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연약한 인간이 어떻게 완벽할 수 있냐? 더군다나 그 기준이 어디냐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삼는 그런 완벽함이라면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라는 의문이 듭니다. 하나님은 왜요? 창조주이시고 절대자이시고 지존자이시기 때문이죠. 그에 비해 인간은 어떻습니까? 유한한 하나님의 피조물이죠. 죄와 허물에서 자유롭지 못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을 통해 너무 과장하시는 것은 아닌가, 또 우리의 인간의 현실을 잘 파악하고 못하시, 잘 파악하지 못하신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의문도 듭니다.
산상수훈이 제자들을 제자들의 훈련을 위한 제자 훈련용 매뉴얼이라고 불러본다면 제자들의 수준을 너무 과대평가하신 것이 아닌가? 아, 제자들은 하나님의 수준에 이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여기 온전함이라는 단어를 깊숙이 들여다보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이 결코 실현 불가능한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어, 온전함으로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텔레이오스인데 이거는 텔로스의 형용사형입니다. 다시 말하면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칠 페이지예요. 텔로스에는 첫째 이런 뜻이 있습니다. 끝, 첫 번째, 첫 번째, 그, 이제 온전함이라고 하는 이 텔로스에는 세 가지 뜻이 존재하는데, 첫 번째는 끝 또는 마침이라는 뜻이 있고, 둘째는 완성이라는 뜻이 있고, 셋째는 목표, 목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 온전함이라고 하는 건 설정한 목표를 향해 도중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면서 애초에 세운 목표를 달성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완성하는 것, 그것이 온전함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온전함, 텔레이오스가 가진 정확한 뜻이 이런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설정한 목표를 향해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를 하고 애초에 세운 목표를 끝까지 끝내고 완성시키는 것, 이것이 온전함, 성경이 말하는 온전함의 뜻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온전함을 하나님과 우리의 존재론적인 본질이 다른데 어떻게 같아질 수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이해하려고 한다면 방향이 많이 빗나간 것입니다. 이 개념은 존재론적 개념이 아니라 목적론적 개념이, 개념의 온전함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온전함의 의미를 다시 새겨보자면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오신 여러분의 신앙과 삶은 그 목표를 향해 걸어왔다라는 점에서 이미 어떻게 해요? 온전해진 것입니다. 네. 그런데 온전하라라는 말씀 앞에 나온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의 결론으로 이 온전하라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본문을 다시 보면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제자가 되려면 자신이 처한 울타리와 경계를 넘어 하나님의 더 나은 의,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한 가지 예로 창조주 하나님을 설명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해와 악인에게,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춰주시고 비를 내리실 때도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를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내려주신다라고 예수님이 설명을 해주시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은 인간이 나눈 경계를 넘어 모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반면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인간의 세상은 수많은 경계가 있습니다. 앞서 설교에도 한번 설명했던 부분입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에도 국경이 있고, 그래서 국경을 통과하려면 여권을 제시해야 하고 때로는 비자도 필요합니다.
자격 요건을 갖추지 못하면 경계를 넘어서 이동할 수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세상은 남성과 여성이라는 경계를 두고 차이를 만들어 그 차이를 차별의 조건으로 삼기도 합니다. 세대 간의 갈등을 부추기고 서울과 지방의 격차를 보이지 않는 차별도 존재합니다. 부유층과 빈곤층, 강북과 강남 사이에도 차별이 있고 아파트 소유자와 전세거주자, 주거 형태에 따라도 차별이 존재하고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문제처럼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수많은 경계는 대부분 서로를 밀어내고 인정하지 않는 그런 배타적인 경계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인간 세상은 여전히 수많은 차이와 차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 온전해지려면, 이미 온전함의 조건을 갖췄지만 온전해지려면 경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실천하는데 이천이십육 년 우리의 목표를 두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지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태껏 삶을 성실하게 감당하며 여기까지 오신 존경하신 여러분에게는 이미 존경하는 여러분에게는 이미 각자의 온전함을 위한 밑천이 있고 지분이 있습니다. 왜요? 작년에 믿음의 사람으로 여기까지 살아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믿음의 사람으로서 한 가지라도 온전함의 열매를 맺으셨기 때문에 그것을 밑천 삼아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경계를 뛰어넘고 허무는 온전함에 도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이 가지신 그 밑천을 잘 활용하셔서 하나님을 향한 그 영역을, 사랑 영역을 확장시키시기를 바랍니다. 생명과, 생명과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어진 자리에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십시오. 각자의 신앙과 삶의 영역에서 목표를 세우시고 열심히 경주할 때 좋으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목표를 이루어 주시는 온전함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끊임없는 연습과 훈련을 통해 넘어갑니다. 경계를 넘고 또 넘으십시오. 마침내 하나님이 온전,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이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끊임없는 훈련과, 여기 중요합니다. 끊임없는 연습과 훈련, 삶의 자리에 반복되는 매일의 일상입니다. 그것을 통해 여러분이 하나님이 이 세상이 정해놓은 경계를 넘어 마침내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짜 간절히 축복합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완주하셨으니 여러분은 이미 이천이십육 년에도 온전해지실 수 있는 역량을 갖추신 것입니다. 희망과 자신감을 품으시고 가지시고 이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당신을 닮아 하나님을 닮아 온전해지실 수 있도록 이미 여러분들의 생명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와 목숨 가운데 잠재 역량을 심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그 코드를 잘 해석하셔서 잠재력을 잘 개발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 이 세상의 어느 것도 매이지 않는 자유하신 성령, 자유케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따라서 경계를 넘어 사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유하심을 닮아서 여러분의 마음과 삶의 모든 영역이 성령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많은 우여곡절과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우리가 각자 세운 목표를 이룰 때마다 비록 조그마한 것일지라도 하나씩 온전함의 열매를 맺는 훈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열매가 쌓이고 쌓여 마침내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게 하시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배타적인 경계를 넘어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진정으로 온전해지는 우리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발걸음을 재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온전케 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